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아름다운 가을의 결실 속에서 추수감사절 일주 앞 주일을 맞이하여 저희를 주님의 전에 불러 예배케 하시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멘.
이 황금빛 계절처럼 저희의 신앙도 주님 말씀 안에서 깊이 익어가고 영적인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 오늘 성찬식 참여하기 전에 저희의 부족하고 연약한 모습을 주님 앞에 회개하며 나아갑니다. 지난 한 주간도 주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고 세상의 유혹에 넘어지며 이웃을 사랑하지 못한 모든 죄와 허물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저희의 심령을 정결케 하사 주님의 몸과 피에 참여할 때마다 구원의 감격과 주님과의 깊은 연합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성찬을 통해 주님의 고난과 사랑을 깊이 묵상하며 다시 한번 저희를 주님께 온전히 드리는 결단의 시간이 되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 이 나라와 민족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어려운 국제 정세 속에서도 주님께서 친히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정직하고 공의로운 지도자들이 싸움이 아닌 국민을 위한 정치를 하게 하시고 이 땅의 평화와 안정이 지속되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각 기관들이 맡은 사명을 잘 감당함으로 교회와 더욱 든든히 서가게 하시고 모든 성도들이 협력하여 주님의 교회를 세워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특별히 다니엘 기도회와 우리 교회가 진행하는 매일 전도, 성, 전교인 성경 통독, 가까운 교회 십 주년을 맞이하여 사역 위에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이들에게 지혜와 깨달음을 주시고 하나님의 깊고 비밀한 뜻을 발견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능력을 얻게 하옵소서.
아멘.
매일의 삶 속에서 전도의 기회를 붙잡는 저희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담대함을 주사 복음의 기쁜 소식을 전하게 하시고 잃어버린 영혼들을 주님께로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사랑하는 목사님을 영육간에 강건하게 붙들어 주옵소서. 말씀을 전할 때마다 하늘의 권능을 더하사 생명의 말씀이 선포되게 하시고 그 말씀을 듣는 저희가 위로와 전도 그리고 새 힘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가정과 전도사역 위에 주님의 평안과 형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